안녕하세요. 동양어문학과 21학번 경진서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그 지평대 시즌2 영상을 촬영하셨는데 혹시 보신 적 있나요?
그거 처음 한 번만 보고 한 번 보다 보니까 항마력이 많이 딸려가지고 그 뒤로는 못 봤습니다.
아, 그렇구나. 그러면 저희 한번 영상 보도록 할게요. 네, 영상 볼게요.
둘 다 완전 유치해 보이는 거 알아요?
사실 그 부분 있잖아요. 사실 그 두 분 실제로 정말 유치해 보였죠.
딱히 별 생각 안 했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냥 연기를 하나 보다.
아, 집중하느라고.
그냥 대사를 하고 그런 대사구나. 유치해 보이곤 딱히 별 생각 안 했어요.
그럼 실제로 촬영장에서 그분들 정말로 유치해 보였나요? 그냥 이미지 봤을 때.
이 캐릭터의 이미지요?
아니, 배우분들 실제 만나면서.
실제 만나면서 유치해 보이지 않냐고요?
네.
글쎄요. 딱히 그런 생각은 안 했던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 다시 시작하면 되나요?
네, 혹시 영상 보고 난 다음에 혹시 <laughs> 소감 좀 알려주시면.
아, 내가 저랬구나. <laughs> 내가 저랬고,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그 배우 이제 사실 이번에 신입이신데 혹시 그 첫 연기하고 난 다음에 소감 좀 알려주세요.
소감이요? 소감. 그냥 저는 원래 처음이었어가지고 동아리에서 연기를 하는 게, 그래서 저는 진짜 열심히 해갔거든요. 막 대본 다 외워가고 막 나 혼자 연기를 못하면 어떡하지라는 생각 때문에 왜 인터넷 검색하면 드라마 대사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도 찾아가지고 막 연습도 해보고 막 그랬는데 의외로 당일에 <laughs> 외워온 사람이 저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이런 분위기구나 생각을 했었고 저도 점점 그렇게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예. 딱히 끝나고 나선 별 생각이 들었던 것 같진 않아요. 그냥 아, 끝났구나 생각을 했습니다.
그 뭐야 촬영장에서 이제 연기하면서 그 촬영장 분위기가 좀 궁금한데 혹시 분위기는 실제로 어땠는지?
분위기 괜찮았던 것 같아요. 딱히 막 엄청 시끌시끌했었던 것도 아니고 엄청 조용했었던 것도 아니고 그냥 적당히 친근한 분위기였습니다.
네. 그러면 혹시 그 영상에서는 찍먹과 부먹에 대해 되게 많이 다퉜잖아요. 혹시 실제로 진서님은 찍먹파세요?
네. 아, 저는 부먹입니다.
부먹파세요?
아, 촉촉, <laughs> 왜 그렇게 충격받은 표정이지? 저는 촉촉하게 먹는 게 좋습니다.
아, 그럼 찍먹은 사람도 아니다.
<laughs> 그건 아니고 각자의 취향이어서 존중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네, 혹시 그 연기를 하면서 뭐 해보고 싶은 장르나 아니면 뭐 자신 있는 역할 이런 걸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딱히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일단 주면은 뭐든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그럼 마지막 그 신인 배우로서 앞으로의 각오 한마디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 영상을 보면서 부족한 부분도 많이 있구나 깨달았고 앞으로 더 잘해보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25살 장종훈이라고 합니다. 반가워요.
네, 혹시 그 지평대 2기 영상 혹시 보신 적 있나요?
아, 솔직히 말하면 안 봤어요.
아, 네, 오늘은 이제 영상 리뷰를 할 건데 같이 1화부터 보도록 할게요.
아, 좋습니다.
혹시 그 춤 되게 잘 추시는 것 같은데 여기서도 앵콜 가능할까요?
원하시나요?
네, 원합니다.
보여드리죠. 앞에서 추면 딱 다 도망갈 것 같기 때문에 뒤에서 추겠습니다. 잘 찍어주세요. 노래. 노래 무반주야?
맞죠.
아니, 안 될 것 같아. 안 될 것 같아.
혹시 영상 보면서 이제 소감 좀 알려주세요.
그걸 왜 안 봤냐면 제가 연기하는 게 부끄러워서 안 봤는데 이제 보니까 재밌네요. 이런 거 자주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.
네, 혹시 자신의 연기 장점이 있을까요?
제 연기 장점이요? 송강호 같은 구수함이 묻어나죠.
연기를 되게 많이 하셨는데 우리 동아리 내에서 합이 가장 잘 맞았던 분이 있었을까요?
어, 지금은 없는데 군대 가버린 김동현 씨라고, 동현이가 아주 연기를 걔를 아주 재밌게 하거든요. 걔랑 같이 했을 때가 제일 재밌던 것 같네요. 아, 그리고 김지성이라고 있는데 걔도 저랑 잘 맞습니다.
네, 나름 이제 동아리 배우 분야에서 선배이신데 이제 앞으로 후배들이 들어오고 또 후배들이 들어왔는데 그분들에게 한마디 좀 해주세요.
어, 예, 편하게 연기하면서 재밌게 놉시다. 아주 재밌는 곳이에요.
네, 이제 앞으로 영상 많이 찍을 텐데 앞으로의 각오 한마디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.
아, 벌써 끝나니까 좀 아쉬운데 각오는 뭐 저랑 같이 하면 재밌을 겁니다. 아, 항상 열정과 파이팅을 가지고 임할 것 같아요. 여러분도 그럴 거죠?
안녕하세요. 글로벌 경영학과 20학번 김수연입니다.
그 지평대 좀 영상 출연하신 지 얼마 안 되시긴 했는데 혹시 시즌2 영상 보신 적 있나요?
네, 제가 나온 건 다 봤고 예전에 것도 몇 개 봤어요.
네. 그러면 일단 오늘 한번 영상을 리뷰를 할 건데 같이 영상 시청하도록 할게요.
네.
근데 처음에는 부먹이었죠.
그 대사에 부먹이 나오는데 혹시 실제로도 부먹 파세요?
저는 찍먹을 더 좋아하는데 솔직히 저는 처먹파라서 다 잘 먹습니다.
네. 그 소감 좀 알려주세요.
<laughs> 너무 오글거려서 죽는 줄 알았어요. 저 당시 촬영했을 때 엄청 긴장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배우들이 잘해주셔가지고 금방 끝났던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 촬영장 분위기 되게 좋았나요?
네, 되게 좋았어요. 처음 봤는데도 다들 연기도 잘하시고 해서 좋았어요.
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지평대 영상에 되게 많이 출연하실 것 같은데 앞으로의 각오 뭐 한마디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앞으로 가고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.
<laughs> 아닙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컴퓨터공학과 17학번 김지성입니다.
네, 그 지평대 2기 영상 혹시 보신 적 있나요?
네, 저는 챙겨봤고요. 1화부터 쭉 제가 나오기 때문에 일단 저를 체크할 겸 한번 봤습니다.
네, 그럼 일단 1화부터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.
네.
아, 이거 기억난다. 너 이거 신한의 장기자랑 때 쳤던 거 아니야?
맞아.
어, 나 진짜 추억이다. 난 그때 네가 미친놈인 줄 알았는데 진짜 미친놈 맞더라고.
그 혹시 그 대사 말처럼 인정하시나요?
네. 저는 친한 사람들이랑 있으면 미친놈이 맞습니다. 근데 안 친한 사람들이랑 있으면 낯을 많이 가려요. 근데 약간 좀 내숭이나 그런 건 없고 전혀 그냥 말이 잘 안 나와요. 근데 ESFP랑 아마 미친놈 맞을 거예요.
네. 이제 2화도 한번 같이 볼게요. 그 유독 2화에는 대사가 되게 많이 없으신데 원래 대사가 없었나요?
네. 원래 있었는데 이번 화에는 완전 그냥 대사가 점점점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솔직히 그게 좀 제일 적응이 안 됐던 것 같아요. 처음에는 대사가 좀 많아서 걱정이었는데 이거는 없더라고요. 그래서 좀 좋기도 했어요, 사실.
대사가 없는 부분에 만약에 대사를 넣는다면 뭐라고 말했을 것 같나요?
되게 쓸데없는 걸로 싸운다고 뭐라 했을 것 같아요, 솔직히.
네. 그 영상 보면서 소감 좀 알려주세요.
일단 1화는 솔직히 저희가 시즌2 때 처음 찍는 거라 컨셉이 많이 바뀌었거든요. 그래서 좀 긴장이 되는 것도 있고 대신 주제가 조금 더 일상 그런 주제로 바뀌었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찍었던 것 같고 긴장이 되긴 하는데 편하게 찍었던 것 같은데 2는, 그러니까 2화는 제가 대사가 너무 없어서 좀 심심했어요. 내용도 딱히 재밌긴 했는데 그냥 제 기준에서는 심심했습니다.
이제 앞으로 이제 영상 되게 많이 찍을 것 같은데 앞으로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.
일단 앞으로 저는 좀 더 재밌는 주제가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 좀 더 웃긴 킬링 포인트 같은 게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그런 게 주어진다면 성실하게 촬영에 임하겠습니다.
네, 구독과 <laughs> 좋아요, 알림 설정 잘 부탁드립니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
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